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차페입니다. 오늘은 씨암실을 얼마나 크게 빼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닥터차페 주문하시기 전에 저한테 전화해서 항상 물어보시는 단골 주제가 뭐냐 하면, 지금 인테리어를 하고 있는데 씨암실을 크기를 얼마나 해야 되냐, 얼마나 커야 닥터차페를 쉽게 운용하느냐입니다. 물론 닥터차페는 어, 제 생각은 본인이 방사선을 피하고자 하는 강력한 의지만 있으면 어차피 서 있는 공간, 내가 서 있는 공간 앞에다가 놓고 뭐 이렇게 뺐다가 주사하고 들어왔다가 뺐다가 뭐 이렇게 발 사용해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방사선을 피하고자 하는 강력한 의지만 있으면 쓸 수 있는 게 이 닥터차페입니다. 그리고 씨암실은 가장 넓을수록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 주의고, 자, 제가 만든 저희 의원의 씨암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디케이의 프로스타라는 씨암을 쓰고 있고요. 디케이 장비는 다음과 같이 이 본체와 이 큰 모니터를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공간이 부족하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씨암 테이블이 이렇게 있어야 되고, 또 모니터를 저 옆으로 빼면 안 되고 무조건 에프엠대로 씨암을 하시려면 환자의 머리맡에 이렇게 씨암에 모니터가 위치해야 사실 시술을 하기가 편합니다. 서울대병원 스타일로 하시는 분들은 환자의 다리 쪽에다가 이렇게 제가 닥터차페 쉴드를 놓은 자리에 모니터를 놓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에프엠대로 씨암을 하신다면 다음과 같이 환자의 머리맡에 씨암의 본체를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씨암 기계 같은 경우는 길이가 한 이 미터 정도는 됩니다. 이 이 미터짜리가 다음과 같이 벽에 약간의 여유를 두고 냅둬야 되고, 그 다음에 씨암 베드를 놓고, 그 다음에 시술자인 원장님들이 서 있어야 할 공간입니다. 이 밑에 타일은 인테리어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육십 센티미터 길이의 정사각형 타일이고요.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 씨암실의 넓이가 어느 정도 가늠이 되실 겁니다. 이따가 도면을 보면서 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머리맡 쪽으로는 굳이 이제 동선이 직원들이나 제가 지나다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실제로 공간이 이쪽 환자의 다리 쪽으로 이동할 수 있게 조금 넓은 공간, 타일 하나 정도 이상의 공간을 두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철판을 제가 이렇게 씨암실 바닥에 세 장을 깔아놓은 이유는 타일이든 데콜 타일이든 간에 이 무거운 씨암을 왔다 갔다 하면 한 삼 개월 있으면 타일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도 한 삼 개월 지나서 타일이 조각조각 나기 시작하길래 빨리 이렇게 철판을 사다가 직접 깔았습니다. 또 철판 까는 거 원하시면은 제가 이것도 깔아드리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지방의 시골에서 개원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세팅을 했는데, 만약에 좁아서 나는 이렇게 넓은 씨암방을 못 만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 이 씨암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저희 이 씨암실입니다. 다음과 같이 지금 뭐 저기 직원들이 이렇게 씨암 연습을 좀 하고 있는데 모형을 갖다 놓고 보면은 본체가 없습니다. 모니터만 걸어 놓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인데 본체에서 모니터를 사실 떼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케이블을 연결해 가지고 저쪽으로 연결해서 저는 저기 모서리 저 뒤쪽에다가 갖다 놨는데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죠. 자, 다음과 같이 들어와서 제가 인테리어 하는 공간에 좀 이런 구석진 이런 자리가 있어가지고 쓰지 못하던 자리였는데 이렇게 씨암 본체를 모니터를 떼가지고 본체만 여기다 갖다 놓으면 굉장히 효율적인 공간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씨암방이 만약에 정사각형이 아니거나 또는 뭐 이런 공간이 있다면 이렇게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자세히 보면은 이 방은 수납장 같은 것도 없습니다. 이 씨암실이라서 좀 더 많이 사용하는 공간은 아니라서 수납장은 안 갖다 놨고, 그리고 또 다른 특징, 다시 옆방으로 갈게요. 자, 제가 메인으로 쓰는 씨암방입니다. 다음과 같이 보면은 세척하는 공간이 없죠. 네, 굳이 여기까지 수도를 끌고 들어올 필요가 없습니다. 인테리어 하실 때 수도를 어디 몇 개를 더 설치하느냐에 따라서 인테리어 비용이 달라집니다. 굳이 여기에 수도를 설치해도 괜히 상수도, 하수도를 연결하는 비용만 들고 고장만 날 뿐이지 세탁실에서 세척을 하면 되고요. 굳이 여기서 세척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어떤 원장님들은 여기 씨암실에서 소독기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는 소독실로 가는 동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씨암실 문을 열고요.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네, 자, 이렇게 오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소독실로 올 수 있습니다. 자, 소독기가 돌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엄청 시끄럽습니다. 환자들 씨암하는 도중에 이렇게 소독기가 돌아갈 때 시끄러워가지고 집중이 안 되실 거고, 저는 이렇게 씨암실에서 가까운 곳에 이런 싱크대, 싸구려 싱크대죠. 환자가 안 보는 공간이기 때문에 굳이 비싼 싱크대 작업을 할 필요 없이 간이 싱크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소독기와 옆에는 세탁기를 타워식으로 사용하고, 네, 저건 온수 공급 장치입니다. 이거 소독기 안 써보셔서 모를 텐데 처음 이제 소독 다 되고 증기 나올 때는 팍 하는 소리와 함께 정말 큰 소음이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씨암실에 아무리 공간이 없어도 소독기를 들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설거지를 하면 되기 때문에 씨암실에 수도를 놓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도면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오랜만에 저희 의원의 도면을 켰습니다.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씨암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씨암 베드를 이렇게 가로로 놓고 씨암을 이런 식으로 위치시키고 모니터를 두고 수납장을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기둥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차폐실들을 이용하는 공간은 이 정도가 되겠고, 씨암실 가로는 사 점 사 미터죠. 그 다음에 세로는 사 점 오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아, 이 정도는 돼야지 원활하게 씨암을 할 수가 있고요. 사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씨암실은 제가 가장 넓게 뺐는데도 막상 하다 보면은 조금 약간 답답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저보다 대부분 훨씬 작게 세팅을 하시는데 정말 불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씨암실은 여기서 여기입니다. 예전에는 초음파실로 썼던 공간인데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씨암 베드를 가로로 이렇게 위치시켰을 때 빠듯하기 때문에 여기 이 수납장 위치 있는 곳에다가 씨암 본체를 갖다 놓고 여기다가 모니터를 여기 앞에다가 벽걸이식으로 해가지고 공간 효율성을 높여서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초음파를 하다가 여러가지 원인으로 동선상 이쪽으로 이 씨암실을 운용해서 사용 중입니다. 동선이 나와가지고 뭐 바로 일, 이 씨암실, 일 씨암실, 그리고 뭐 드레싱이랑 주사실, 그 다음에 여기를 초음파실로 사용하고 있고, 초음파실을 하는데 조금 더 넓은 것을 원해서 이렇게 바꿨고요. 여기를 초음파실로 사용하고 여기를 이진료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튼 인테리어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또한 기둥의 위치입니다. 이런 이제 도면이 나오는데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게 기둥이 어디 있느냐입니다. 여기 기둥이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일 진료실을 한 거고, 또 기둥이 애매하게 이 위치에 있어 가지고 직사각형 모양의 방이 안 나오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찌그러진 형태의 방이 나왔는데, 이것을 이제 저는 씨암 본체를 놓는 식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었고요. 주사실은 사실 좁아도 돼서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뭐 이런 조정실이나 삼 진료실의 위치 이런 것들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인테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인테리어를 직접 했습니다. 업체를 안 끼고 제가 직접 셀프 인테리어를 했는데, 정말 중요한 게 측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다가 제가 이 닥터차페를 사용하기 좋은 씨암실 환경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했다가 이제 인테리어로 조금 넘어갔는데, 셀프 인테리어한 경험으로 조언을 조금 드리면, 건물주가 제공하는 원래 도면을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건물주가 준 도면이 실제로 측량과 안 맞는 경우도 많고, 특히 이런 기둥의 정확한 위치와 크기가 안 맞아가지고 인테리어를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이 기둥이 훨씬 컸는데 도면을 잘못 그려가지고 삼 진료실에도 이만한 기둥이 있어가지고 정말 하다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처음에 먹작업을 할 때 이게 정말 도면대로 잘 완성이 되려면 이 진짜 이 측량된 도면이 맞는지에 대한 재검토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의 요지는 닥터차페를 사용하는데 씨암실의 크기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서 있을 공간만 존재한다면 방사선을 쐬고 싶지 않다는 본인의 강력한 의지만 있으면 닥터차페 사용은 어디서든 할 수 있고요. 씨암실을 원활하게 돌리고 내가 편하게, 그리고 내가 하루 종일 진료하는 이런 고-, 진료하고 주사하는 공간인데 그냥 넓게 빼는 게 가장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